두 개 있다.
어. 자, 우리 재미 좀 볼까? 오, 오, 씨, 오, 씨, 오, shit, the fuck. 어디 섰지? 아, 여기, 백방향.
거기 있어라. 내가 감각 잡을게.
오케이.
그래, 계속 어그로 끌어, 어그로. 계속 끌어.
나, 나무 뒤에 그대로 있다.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킬! 바로 킬! 잘해, 잘해.
바로 킬이야? 혼자 살아남았네?
어, 혼자 살아남는. 잘했어, 잘했어.
어, 뒤진, 뒤진 줄 알았네.
부서스, 부서스 있다, 먹어라. 그러면 되느냐, 이 말이지.
다시 말해볼래? 오. 차 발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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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 한 명 더 있다.
아, 기절, 기절, 기절. 아,
오케이. 의심을 하지 마라, 의심을.
저기, 백구십 방향 사람들, 사람들 물 내려온다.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어, 쏘지 마라, 쏘지 마라.
물, 물 탄다.
어. 물 타고 오나?
어. 아씨, 그래 맞아.
아, 내 그래, 쏘지, 쏘지 말라니까. 아, 진짜. 아, 진짜 말 안 듣네, 진짜.
어디서 쐈지? 수류탄, 가까이 있다.
안다, 안다. 어디 있는지 안다, 지금.
백, 백오십, 백오십 방향인가 보다.
그래, 안다, 안다.
이마, 이마, 저기 뒤. 어, 딱 저기 나무 뒤에 있네. 백사십오 방향 나무 뒤에.
안다, 안다, 안다. 봤다.
저기, 길리인가 본데?
이,
어, 수류탄, 아, 아, 저기, 네, 연막이네. 가까이 올라오고 이쪽으로 보는데?
내가 뿌리다, 내가. 죽었나? 아씨.
탱! 오, 다섯 명. 어, 저 위에 언덕에, 언덕에, 건물,
위에도 있고. 어, 위에도 있고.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두 군데 있다, 지금.
약간 양각인데?
양각이다, 지금. 아, 그거 왜 쏘노?
그 위에서도 싸우네.
그래, 위에도 쏘고, 지금 여기도 쏘고, 지금.
아씨, 괜히 쐈다.
그래, 쏘지 마.
연막을 몰랐는데, 딱 쏘고 나니까 알아챈 것 같다.
그래, 쏘, 그래, 쏘지 말랬다, 이거 내가. 아, 말을 안 듣네, 말을, 진짜. 아, 진짜.
어우, 니, 씨, 소음기 가지고 끼고 있네.
그래.
아, 이마 잡았나? 저 간다, 걸어간다.
그래, 안다, 안다, 안다.
뛰어간다.
봤다. 아, 씨.
어?
뭔가다.
쏘지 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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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라, 쏴라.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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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다 쏴, 다 죽여버려. 니 하고 싶은 대로 해. 온다.
온다, 온다. 오. 야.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아씨.
야, 저쪽에 잘 보고 있으랬잖아. <laughs> 진짜. 아, 나 진짜.